로마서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오늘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아멘. 요즘 우리는 모두 코비드 나인틴에 관련된 그런 뉴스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하와이에도 이 전염병 확진자가 이제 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더 주의를 기울이고 또 상황을 지켜보는 그런 가운데 있죠. 자, 이런 때에는 주정부 그리고 또 미국 질병예방센터 씨디씨의 그 공식적인 가이드라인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이 공식 가이드라인 한국말로 이렇게 된 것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그것을 제가 프린트해서 일 층 게시판에 붙여두었습니다. 모두 열다섯 페이지인데요. 어, 시간 되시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상황을 지켜보면서 적절하고 또 균형에 맞는 그런 대처를 해나가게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 씨디씨 공식 발표에 의하면 아직은 우리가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확률은 매우 매우 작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많이 염려를 하고 또 세-, 생활에 큰 변동을 어떤 감행해야 하는 그런 단계가 아닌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만 생활 속에서 아주 기본적인 몇 가지는 우리가 생각을 하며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질병은, 어, 이 보통 감기와 마찬가지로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나오는 그 침방울을 통해서 전염이 됩니다. 아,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일단 기침 또는 재채기가 나면 옷으로 입을 가리는 것이, 어, 또 그렇게 해서 기침을 하는 것이 주변 사람, 있는 사람들에게 대한 예의입니다. 그리고 감기나 독감이 유행할 때와 같이 열이 나고 또 기침이 나고 하면 집에 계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바이러스에 감염된 손으로 자기의 눈이나 코나 입을 만지는 것이 큰 문제라고 합니다. 공식 가이드라인에는요, 어, 특별히 손을 자주 씻는 것을 아주 강조를 많이 합니다. 손을 씻을 때는 손톱 이 끝부분도, 어, 충분히 씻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 손으로 얼굴 부분을 만지지 않도록 그렇게 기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저는 얼굴을, 얼굴을 굉장히 많이 만지더라고요. 어, 아마 우리 모두가 다 그럴 겁니다. 그래서 이게 대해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기억하시고 얼굴을 만지는 것을 삼가는 것이, 어, 이 전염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는, 어, 악수 대신에 아마 한국의 전통적인 절로 서로 인사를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특별히 미국 사람들이 가끔 하는 왜 주먹으로 쿵 이렇게 해서 인사하는 거 있잖아요. 어, 주먹 인사도 그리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한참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독교인답게 요즘에 서로 이 타치를 하지 않고, 어, 이 서로 이 살결이, 살결로 살결이, 어, 닿지 않는 그런, 어, 저, 어, 인사를 할 수 있을까? 아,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팔꿈치를 좀 굽혀서 십자가 인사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사람은 이렇게 하고 다른 사람은 이렇게 하고. 한번 연습, 연습해 보십시다. 한번 이렇게 하시고 다른 사람은 이렇게 하고 해서 한번 부딪혀 보세요. 옆에 있는 사람 한번 해보세요. 예, 오케이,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일 부하고 이 부하고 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예배 끝나고 나서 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다 나가셨습니다. 우리 삼 부 예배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뭐, 어, 이 참 좋죠, 그렇죠? 예. 이렇게 전염병에 대해서 우리가 뭐 대비를 하는 것은 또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어, 우리가 참 이, 이 전염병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더 위험한 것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하고 또 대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고 있어요, 우리가. 매년 미국에는 겨울철에 전염되는 독감으로 인해서 이만 명에서 육만 명가량이 돌아가십니다. 세상을 떠나세요. 그리고 미국에는 자동차 사고로도 매년 사, 오만 명이 목숨을 잃습니다. 사, 교통사고만으로도 매일 백이십 명, 백삼십 명가량이 평균 이 세상을 떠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우리는 생활 속에서 많은 위험을 무릅쓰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미. 자, 여기에 비해서 현재 미국에서 또 특별히 우리가 사는 하와이에서 이 코비드 나인틴에 감염될 확률은 너무나 너무나 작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질병으로 목숨을 잃을 가능성은 더더욱이나 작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분명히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전염병이 분명합니다. 하지만은 너무나 일찍 너무나 많이 동요하지는 않으셔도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영광을 누리게 되었는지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선정하셔서 언약을 세워주시고 율법을 주셔서 맡기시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도록 하는 엄청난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시는 그 엄청난 영광을 그대로 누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혈통으로 이스라엘 나라에 탄생하셨어요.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은 대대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자기 나라에서 능력을 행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 목격을, 그 광경을 목격하는 이 엄청난 영광을 차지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 큰 복을 받은 특별한 백성들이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부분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불신앙에 빠진 자기 민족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설사 자신이 영원한 그 멸망을 당한다 하더라도 만일에 그것으로 자기 민족을 구할 수만 있다면 나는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말했던 것을 우리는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이토록 불신앙에 빠질 수 있는가에 대한 답변도 제시했습니다. 육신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해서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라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대답이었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참 백성으로 선택을 받은 사람들은 따로 있다라는 뜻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었습니다. 이 둘 중에서 이삭이 하나님의 백성의 그 복을 받을 약속의 자녀였던 것이죠.
그리고 에서와 야곱은 이삭의 쌍둥이 아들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셔서 복을 내려주셨어요. 이 두 아들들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선악간에 아무런 행동이나 말도 하지 않은 그 상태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시고 자신의 사랑을 베풀기로 그렇게 선정을 하셨던 것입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의문을 표할 사람이 있을 것을 예상하고 사도 바울은 이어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긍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오늘 우리가 대하는 로마서 구 장 후반 이 부분은 신학자들 가운데 참으로 많은 논쟁의 중심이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내용에 대해서 다른 견해를 가진 우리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견해가 조금 다르다 해서 우리가 어, 이, 어, 이 거절하면 안 되죠. 그들도 우리 믿음의 형제와 자매고 어, 이 아주 하나님의 그 깊으신 그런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 이해하는 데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고등학교 시절에 하나님의 예정에 대한, 예정론에 대한 이 부분에 많이 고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결국 저 나름대로 얻게 된 결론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예정론은 받아들여야 되겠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결론이었어요. 성경을 읽다 보면 결코 피해서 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말씀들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 이 내용이 언급되어 있고요. 오늘 말씀은 그 중에도 가장 대표적인 부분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인데요. 한 절씩 우리가 나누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성경의 구절은 너무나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행위와는 상관이 없이 누구를 사랑하며 누구를 긍휼히 여길 것인지를 오로지 자신의 뜻에 따라 결정을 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긍휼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긍휼이라는 말은 불쌍히 여긴다라는 뜻입니다. 죄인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가 선택을 받아서 구원을 얻을 것인지를 일방적으로 본인이 그냥 결정을 해주신다면 이것은 의롭지 못한 처사가 아니냐라는 그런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인간 편에서 어떤 자격을 갖추거나 또는 어떤 기준을 충족시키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기로 작정을 하신다면 뭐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일을 진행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미리 자신이 누구에게 긍휼을 베푸실 것인지를 이미 결정을 하셨습니다. 인간으로서는 이것은 불공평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 뜻대로 일을 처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잘못을 탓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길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일은 사람이 구원을 받거나 아니면 영원한 형벌을 받는 그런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강한 그런 감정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편에 서서 답변을 합니다. 하나님께는 어떤 사람에게는 긍휼을 베푸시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긍휼의 여김을 받는 자리에서 그들을 제외시키시는 그런 것에 대한 선택의 자유가 있으시다는 거죠. 로마서 구 장 십칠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여기서 사도 바울은 출애굽기 구절을 인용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그들을 거기에서 해방시켜 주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민족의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셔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백성을 풀어서 내보내라, 그렇게 바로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바로 왕은 모세를 통해서 전달되었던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미 총 한 이삼백만 명에 달하는 그 노예들을 풀어놓는 것은 나라로서 큰 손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런 바로와 또 애굽 나라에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큰 재앙들을 내리셨어요. 하지만 바로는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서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바로 왕을 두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 내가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여러분, 바로는 본래 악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바로의, 바로를 왕의 자리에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그 불순종과 악한 마음을 사용하셔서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자신의 관심과 자신의 그 능력을 선보이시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바로 왕의 그 완악함에 심판을 내리시는 것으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온 세상에 알리는 그런 계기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전 모세 시대에 완악했던 이 바로 왕 때문에 홍해를 가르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소문이 그 일대 모든 사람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와 같이 그때로부터 천오백 년 후 초대교회 시대는요, 이스라엘 민족의 그 완악한 마음 자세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의 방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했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그 이름이 도리어 이방인의 세계에, 이방인 나라에 널리 전파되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합니다.
누구에게 긍휼을 베푸실 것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그 마음의 완악함을 그대로 완악하게 내버려두고 방치해 둘 것인지에 대한 그 결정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을 느낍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아무런 선택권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냐, 그런 반문이 제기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조금의 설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선택을 이미 한 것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를 꼭 닮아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자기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삼 장에서 이미 분명히 말을 한 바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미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은 완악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그런 선택을 이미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들을 완악하게 하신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뭐 멀쩡한 사람을 의도적으로 악하게 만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미 모든 사람은 시작부터 이렇게 악한 상태에 있었고, 하나님은 자신의 뜻에 의하여서 어떤 사람들을 그런 영적인 상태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뿐입니다. 자, 하지만 이 모든 완악한 인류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불쌍히 여기시는 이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서 돌이키고 주님을 믿어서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간 편에서 어떤 태도나 어떤 행위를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결정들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완악하여 멸망의 길을 가고 있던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자신의 긍휼을 내려주시고 도리어 이 믿음의 길을 걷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완악하여 멸망의 길을 가고 있던 다른 어떤 사람들은 그대로 방치해 두어서 그 죄의 결과를 맞이하도록 그렇게도 하십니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고요, 영원한 그 멸망으로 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인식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선택과 그 긍휼의 은혜를 올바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먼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어떤 결단이나 어떤 말이나 어떤 행동을 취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사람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철저하게 죄인들이었어요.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로 선택하신 그 주님을 우리는 찬양하며 또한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은혜는 영원토록 우리가 천국에서 부를 그 찬송의 제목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어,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가지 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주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회사가 외부에서 효율 전문가 한 사람을 초청해서 세미나를 열었어요. 자, 이 효율 전문가는 누굽니까? 이 사람은 공장이나 회사를 다니면서 작업의 능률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는 그런 전문가입니다. 여러 회사를 다니면서 직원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잘 관찰을 하고 또 효과적으로 그 일을 하도록 그렇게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이 사람의 분야입니다. 자, 이 세미나에서, 이 회사에서 열린 이 세미나에서 이 전문가는 회사가 더 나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직원들이 시간 관리를 더 잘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시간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한 다음에 이 사람은 조금 이상한 말로 그 세미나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은 회사에서는 여러분 사용하시고 집에 돌아가서는 그것을 그런 어, 것을 시도하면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직원들이 아니 왜 집에서는 그러면 그렇게 시간 관리에 대한 이 방법을 사용하면 안 됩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그 전문가는 조금 창피한 모습을 보이더니 이렇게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전문가는 자기 직업의식에 따라서 얼마 동안 아내가 아침 식사 준비하는 것을 유심히 관찰했다고 합니다. 직업을 숨기지 못하죠. 그렇죠? 아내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것을 유심히 관찰했어요. 아내는 아침마다 아주 분주하게 자기에게 아침 식사를 만들어주려고 예, 온 부엌 온 사방을 다니면서 일을 하는 겁니다. 냉장고와 수도보를 막 여러 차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또 부엌 캐비넷과 막 식탁을 왔다 갔다 하고 아마 대단한 아침을 준비해 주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번 물건을 하나씩 꺼내서 사용하고 또 갖다 놓고 뭐 이런 일을 계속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는 아내에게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해요. 먼저 매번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손에 들고 부엌 이곳 저곳을 다니는 것은 효율적인 일이 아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료, 여러 가지 부엌용품을 한꺼번에 그냥 들고 옮겨서 조리를 하면 시간이 단축되고 훨씬 더 일이 효과적일 것이다. 그렇게 조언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을 듣던 회사 직원들은 효율 전문가에게 물었어요. 아, 그래서 아침 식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으셨습니까? 예, 사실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었다고 전문가가 대답을 했어요. 이전에는 아내가 이십 분이나 걸려서 식사를 잘 준비해서 주었는데 이제는 단 칠 분 만에 내가 직접 식사 준비를 해서 먹고 있다. 그렇게 대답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편안한 아침 식사에 있어서는 누가 그 결정권을 손에 쥐고 있는지를 그렇게 해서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예.
누가 구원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결정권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세요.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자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어떤 사람이 영적인 것을 추구하거나 열심히 노력하며 달려가기도 전에 미리 그 사람을 자기 사람으로 삼으실 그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이스마엘을 버리시고 또 이삭을 자신의 백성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자유, 그런 권한이 있으세요. 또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선, 선, 선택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에서를 그 대신 그 자리에 올려놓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이 온 세상의 주권, 주인으로서 하나님께서만 가지고 계시는 그 권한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선택에 의하여서 반문을 제기할 사람이 있을 것도 미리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에 대한 심판과 처벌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가르칩니다. 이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선택에 대한. 근데 만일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에 의해서 이 모든 것이 결정된다면 인간에게는 죄에 대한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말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뜻이죠. 처음부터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이런 뜻을 거슬러서 선하게 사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느냐, 그런 논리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기에 답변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간이 내리는 그 결정과 선택에 대한 책임이 결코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어떤 일은 인간의 논리와 인간의 생각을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깊으신 지혜와 그 권위에 따라 결정하실 것이라는 그 의미가 여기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욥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욥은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난을 한꺼번에 경험한 사람입니다. 자기가 가졌던 모든 소유를 몽땅 잃어버렸죠. 하루아침에. 그리고 또 동시에 자기 사랑하는 자식들을 다 잃었습니다. 육신에도 도무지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찾아왔어요. 질병으로 몸이 괴로워서 그 부서진 조, 어, 그릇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이렇게 긁으면서도 쉼을 얻지 못하는 그런 아주 가장 극한 그런 고통 가운데 나날을 보냈습니다. 욥은 친구들과의 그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죠. 실제로 욥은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될 정도로 그만큼 선하고 정말 영적이고 신앙적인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언젠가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되면 하나님 왜 이런 고난을 나에게 주셨습니까? 라고 자기는 물어볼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의 그 질문에 꼭 답변을 해 주셔야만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 욥기를 쭉 읽어보면 나, 나, 마지막 부분에 결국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있으세요. 네가 누구길래 내가 하는 일에 너는 반문을 제기하느냐, 그렇게 나무라셨어요.
욥이 하나님께 꾸지람을 들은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 욥과 하나님 자신 사이에 존재하는 그 무한한 차이점을 그때에 드러내신 거죠. 그 이후에 욥은 물론 하나님으로부터 건강을 회복받고 또 자신이 이전에 누렸던 것의 갑절을 또 되돌려받는 그런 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그 근원적인 자신의 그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그 설명을 듣지 못하는 것으로 그렇게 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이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인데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토기장은 장인은 똑같은 진흙 한 덩이를 가지고서 그것에서 어떤 부분은 뚝 떼어서 귀한 그릇을 만들고 또한 그 중에 또 한 덩이는 떼어서 천하게 사용될 그릇을 만들 권한이 분명히 있습니다. 토기장이잖아요. 그런데 지음을 받은 그릇은 토기장이에게 아, 당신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하고 불평을 할 그런 위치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토기장이와 그 그릇의 차이보다도 무한하게 무한하게 더 차이가 클 겁니다. 하나님은 이 온 우주를, 방대한 우주를 만드시고 그 가운데 군림하시는 왕이시고, 우리는 그 온 큰 우주에 비하면 그야말로 먼지만도 못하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께 어떤 반문도 할 수 없는 존재고 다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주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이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또 먼지와 같은 우리의 삶도 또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욥과 같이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 그리고 선과 악에 관한 하나님의 인간의 그 자유의지, 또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완전히 충분하게 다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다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신 세상을 움직이시는 방법이라는 것, 그 정도만 우리는 더듬어서 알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머리를 숙이고 받아들이려는 그런 겸손한 마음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 말씀 후에 어느 집사님께서 참 훌륭한 질문을 던지셨어요. 어, 예배 후에 어, 나는 왜 선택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느냐는 그런 질문이었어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왜 나는 선택하지 않으셨습니까? 라는 그런 불평을 하는 사람.
아, 진심으로 이런 불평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아니겠느냐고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갈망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이미 일하고 계신다는 증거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속에서 자신이 시작하신 그 일을 또한 분명히 이루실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나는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떤 죄를 짓고 살아도 상관없이 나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아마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받은 것으로 간주하는 그런 경우가 아닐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사람은 그 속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더 거룩한 모습을 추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 어, 교독해 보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고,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내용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이 두 가지가 만나는 곳에는 구원 얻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의 귀한 긍휼의 그릇으로 만드시고 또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어 주시는 또 엄청난 그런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정하시고 이렇게 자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이 있기도 전에, 창세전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주신 그 은혜의 자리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지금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그 신분에 머릿속에 감사드리시고 긍휼의 그릇들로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한 주간 또 일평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